안녕하세요. 압구정아이비성형외과 최석훈입니다. 오늘 제가 좀 말씀드리려는 얘기는 그 귀족 수술할 때 보형물로 자가뼈를 쓰지 않는 이유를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이게 가끔 보면은 이제 그 턱 같은 거 이렇게 그 사각턱 수술했을 때 뼈 조각 같은 게 나와서 그런 거를 이제 쓰시는 분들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저한테도 뭐 자가뼈나 이런 거를 쓸 수 있냐, 자가 연골이라든지 이런 걸 쓸 수 있냐고 물어보신 분들도 있는데, 일단은 자가뼈는 얻기가 힘들죠. 얻기가 힘들고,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안 쓰는 가장 큰 이유는, 제가 뭐 다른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런 보형물은 조각을 하거나 이렇게 핸들링을 해서 그 형태에 맞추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. 근데 자가뼈는 불가능하죠. 뼈를 가지고 어떻게 그 형태를 이렇게 맞춰서 깎겠습니까? 그럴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자가뼈는 전혀 사용하지 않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자가뼈는 고정하려면 나사를 박아야 되는데, 그 나사 박는 것 자체도 사실 저는 뭐 마음에 들지 않고요. 귀족보형물 안 움직입니다. 수술만 잘 되면 실리콘 보형물 움직이지 않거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자가뼈는 흡수됩니다. 그래서 제가 자가뼈 수술하신 분들 재수술한다고 이렇게 오셔서 보면은 시간이 오래되면은 나사만 동그라니 남아있는 경우도 꽤 많이 봐요. 뼈는 거의 다 없어지고. 그래서 귀족 보형물로 자가뼈를 사용하는 거는 만약 진짜 턱 수술을 하셔서 뼈가 있더라도 실리콘 보형물을 사용하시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